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십일월 일일 새벽 만나입니다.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계심을 늘 믿으시며 그분을 의식하는 복된 하루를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두 절의 짧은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참 많은 부분이 전과 달라졌습니다. 생활 환경, 의료 환경, 근무 환경 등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대부분을 바꿔 놓은 것 같습니다. 이 질병이 바꿔 놓은 여러 가지 중에 사람에게 큰 영향을 미친 것은 어떤 것일까요? 무엇일까요? 저는 많은 변화 중에 가치관의 변화가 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이 가치관은 한 번뿐인 인생, 지금 잘 먹고 잘 살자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 사실 이는 새로운 가치관이 아니라 이전부터 웰빙, 욜로, 카르페디엠 이란 말로 존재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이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그 가치관이 조금 강해진 것 같습니다. 코로나 십구는 언제 감염될지 모른다는 공포를 심어주었고, 그 공포는 오늘을 살아가는 그 하루에 우리가 집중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하루 속에서 즐거움을 얻고자 하죠. 공포를 떨쳐버리며 말입니다. 한 번뿐인 나의 인생, 내 인생을 내가 살아가니까 지금 마음껏 즐기자 하며 말이죠. 이 세상적 가치관은 아주 오래전부터 존재해 왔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수요일부터 토요일 새벽 만나를 통해서 요한 일서의 말씀을 전해주고 계시죠. 그 말씀에서 영지주의에 대한 것을 들으셨을 것입니다. 이 영지주의의 가치관 중 하나가 내 육신은 더럽고 영혼은 깨끗하니 육신의 옷을 입을 때 즐기는 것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가 쓰인 아주 오래전에도 이러한 생각들이 세상의 가치관으로 자리 잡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인생은 한 번뿐이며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음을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이 그러하죠. 세상은 지금을 살고 그리고 그것이 끝이라고 말하지만 성경은 죽음 이후에 영생이 존재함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단 한 번뿐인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신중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부르면서 단 한 번뿐인 일생에서 그가 지켜 행해야 할 일 네 가지를 말해줍니다. 이 말씀은 디모데에게만 해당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성도의 가치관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이를 기억하시며 내 말씀으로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영생을 취하라. 이러한 네 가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중에 가장 먼저 가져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하고 믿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먼저 영생을 취해야 합니다. 영생을 취해야 한다는 것은 영생이 있음을 믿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어서 믿고 들어 믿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이고 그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말씀을 보고 듣고 만지며 그가 전하는 말씀을 믿어 의심치 않는 것입니다. 영생을 취하는 것은 나머지 세 가지의 시발점이 됩니다. 용기를 주고 그것을 지킬 때 분명한 상급이 있음을 확신하게 합니다. 우리가 말이죠. 만약 우리에게 영생이 없다면 세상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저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이 훨씬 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영원한 분이시기에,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셨기에 우리의 삶은 이 세상으로부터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새 삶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것을 믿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영생을 취하라는 것에 순종할 준비가 되었다면 이제 우리는 나머지 세 가지의 가르침을 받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첫째, 이것들을 피해야 합니다. 피해야 할 이것은 다른 교훈을 따르는 것과 돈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유혹이기 때문에 피해야 합니다. 이런 사상과 가르침을 이기려고 맞서다가는 유혹에 넘어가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야 합니다. 이 말씀은 마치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 말하는 성령의 열매와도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사람은 이와 같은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의 열매들이 맺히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이란 믿음의 경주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은 마치 운동선수가 경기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마라톤 경주와 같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라톤 경주는 경쟁 종목이 아닙니다. 일 등, 이 등, 삼 등이 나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그리스도의 마라톤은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그 말씀이 가리키는 방향에 따라 뛰기도 하고 걷기도 하며 멈추기도 합니다. 언제 이 마라톤이 끝날까요? 마지막 결승선에 도달할 때 끝납니다. 주님을 볼 그날에 이 경주는 끝나게 됩니다. 그렇게 믿음의 경주를 완주한 성도를 우리 예수님께서는 두 팔 벌려 안아주실 것이고 우리에게 의의 면류관을 씌워주시며 잘했다 충성된 종아 하며 우리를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그때 비로소 세상의 아픔을 벗어던지고 참된 기쁨의 눈물을 흘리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우리의 가치관입니다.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하며 이 네 가지를 가르쳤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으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입은 사람입니다. 부르심을 입은 사람은 세상의 가치관에 지배되지 않습니다. 오늘의 쾌락을 위해 살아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은 영생을 바라봅니다.
우리 모두가 이 영생을 바라보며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죽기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 그 사랑하는 자들에게 영생이 있음을 확신시켜 주시기 위해 이 땅에서 죽으시고 다시 사시고 승천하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주님께서 확증하신 이 영생을 굳게 믿으시며 그 은혜에 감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 하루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말하며 네 가지를 가르쳤습니다. 돈의 유혹, 세상의 유혹을 피할 것을 가르쳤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를 것을 가르쳤습니다. 성령을 사모하라고 가르쳤습니다. 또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영생을 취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우리가 이것들을 잘 지켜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를 알며 흔들리지 않는 주님의 가치관을 가지고 세상과의 싸움에서 피할 것은 피하고 이길 것은 이겨나가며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군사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군사의 삶을 오늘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는 참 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 많은 유혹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영생을 사모하며 내 앞에 있는 즐거움을 찾기보다는 저 멀리 바라보며 주님의 그 영생을 바라보며 하늘의 것을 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러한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시고 우리를 위해 늘 중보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